먼저 시작하기 전에 가장 편안한 자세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세요. 당신은 지금 풍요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직접 닿아 부를 끌어오는 주파수를 일깨울 것입니다. 지금부터 사용하는 말들은 당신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에너지입니다. 눈을 감고 가슴 깊은 곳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속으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나를 편안하게 한다. 돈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준다. 돈은 내 선택의 자유를 넓혀준다. 돈은 걱정을 없애고 희망을 불러온다. 돈은 나의 내면과 대화를 나눈다. 돈은 나의 가치를 반영한다. 돈은 사랑이다. 돈은 축복이다. 돈은 나를 향해 흐른다. 돈은 나에게 쉬운 것이다. 돈은 자연이다. 돈은 숨 쉬듯 흐른다. 돈은 늘 나를 알아본다. 돈은 나를 좋아한다. 돈은 나를 찾아온다. 돈은 나의 기쁨을 증폭시킨다. 돈은 매일 나에게 손짓한다. 돈은 풍요 그 자체다. 돈은 나의 생각을 따른다. 돈은 내가 원하는 만큼 머문다. 돈은 흐름이다. 돈은 정체되지 않는다. 돈은 나를 지지한다. 돈은 나를 위로한다. 돈은 내 손에 익숙하다. 돈은 내 안에 이미 있다. 돈은 나를 당당하게 만든다. 돈은 나를 자유롭게 만든다. 돈은 내 안에 사랑과 공명한다. 돈은 나에게 사랑받는다. 돈은 나에게 안정감을 준다. 돈은 내 목소리를 듣는다. 돈은 내 믿음을 따른다. 돈은 내가 움직일수록 빠르게 온다. 돈은 나의 소망을 기억한다. 돈은 기회를 데려온다. 돈은 새로운 문을 연다. 돈은 더 큰 나를 만든다. 돈은 나에게 이유를 선물한다. 돈은 꿈을 실현하게 해준다. 돈은 나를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끈다. 돈은 나를 지혜롭게 만든다. 돈은 나에게 응답한다. 돈은 매 순간 나를 향해 있다. 부는 나의 삶을 밝혀준다. 부요란 내가 누구인지 증명해준다. 부는 나의 잠재력을 실현하게 한다. 부는 나의 노력에 언제나 보상한다. 부는 내가 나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한다. 부는 결핍이 아닌 충만이다. 부는 내 삶의 무대를 넓힌다. 부는 내가 세상에 줄 수 있는 선물을 늘려준다. 부는 내가 나누는 삶을 가능하게 한다. 부는 나의 진심에 반응한다. 부는 내 삶을 유연하게 만든다. 부는 나의 선택이다. 부는 나의 일상이다. 부는 나의 파동이다. 부는 매일 자라고 있다. 부는 나의 오늘 안에 있다. 부는 지금 이 순간 흐르고 있다. 부는 나의 모든 행동에 반응한다. 부는 나의 에너지에 따라 춤춘다. 부는 내가 웃을 때 더욱 커진다. 부는 내가 사랑을 나눌수록 더욱 자란다. 부는 나를 위한 것이다. 부는 나의 경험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 부는 나를 지지하는 에너지이다. 부는 나에게 영감을 준다. 부는 나의 창의성을 자극한다. 부는 나의 삶을 아름답게 만든다. 부는 나의 주변까지 변화시킨다. 부는 나의 정신을 맑게 한다. 부는 나의 몸과 마음을 치유한다. 부는 나의 감정을 안아준다. 기회는 숨겨지지 않는다. 기회는 이미 내 앞에 있다. 기회는 나를 향해 열린다. 기회는 내가 준비되었을 때 들어온다. 기회는 매일 다가오고 있다. 기회는 나의 감각과 함께 움직인다. 기회는 내 결심을 시험하지 않는다. 기회는 언제나 내 편이다. 기회는 내 안에서 자란다. 기회는 내가 멈추지 않을 때 커진다. 기회는 내가 믿을 때 실현된다. 기회는 내 안의 가능성을 자극한다. 기회는 매일 나를 통과한다. 기회는 놓쳐도 또 온다. 기회는 나를 기다려주지 않지만 다시 온다. 기회는 매일 새롭다. 기회는 내가 움직일 때 살아난다. 기회는 나의 직관을 믿는다. 기회는 내가 문을 열 때 나타난다. 기회는 내가 열망할수록 뚜렷해진다. 기회는 내가 멈추지 않는 힘이다. 기회는 매 순간 리듬을 탄다. 기회는 나의 환경을 초월한다. 기회는 내가 진심일 때 반응한다. 기회는 변장한 축복이다. 기회는 내가 깨달을 준비가 되었을 때 나타난다. 기회는 흐르는 물처럼 계속 온다. 이 영상이 끝나도 잠재의식은 계속 작동합니다. 당신의 삶은 이미 풍요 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현실이 응답합니다. 이제 당신은 풍요 그 자체입니다. 편안하게 눈을 뜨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맞이하세요. 다음은 풍요와 기회에 대한 강력한 확언명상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당신은 지금 무한한 가능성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순간 당신의 잠재의식이 열리고 부를 끌어오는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들려오는 말들은 당신의 현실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눈을 감고 이 메시지를 가슴 깊이 새기세요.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돈은 나를 편안하게 감싸준다. 돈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켜준다. 돈은 나의 선택을 더욱 자유롭게 만들어준다. 돈은 걱정을 사라지게 하고 희망을 불러온다. 돈은 나의 내면과 깊은 대화를 나눈다. 돈은 나의 가치를 고스란히 반영한다. 돈은 사랑의 에너지이다. 돈은 축복의 상징이다. 돈은 나를 향해 자연스럽게 흐른다. 돈은 나에게 쉽게 다가온다. 돈은 자연의 일부이다. 돈은 숨 쉬듯이 나와 함께 흐른다. 돈은 항상 나를 알아본다. 돈은 나를 좋아하고 나와 함께한다. 돈은 나를 찾아오고 나의 기쁨을 증폭시킨다. 돈은 매일 나에게 손짓하며 다가온다. 돈은 풍요 그 자체로 존재한다. 돈은 나의 생각을 따라 흐른다. 돈은 내가 원하는 만큼 머물러 준다. 돈은 끊임없이 흐르는 에너지이다. 돈은 정체되지 않고 나를 지지한다. 돈은 나를 위로하고 나의 손에 익숙하다. 돈은 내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 돈은 나를 당당하게 만들어준다. 돈은 나를 자유롭게 해준다. 돈은 내 안에 사랑과 깊이 공명한다. 돈은 나에게 사랑받고 나에게 안정감을 준다. 돈은 내 목소리를 듣고 내 믿음을 따른다. 돈은 내가 움직일수록 더욱 빠르게 다가온다. 돈은 나의 소망을 기억하고 기회를 가져온다. 돈은 새로운 문을 열어주고 더 큰 나를 만들어준다. 돈은 나에게 목표를 선물하며 꿈을 실현하게 해준다. 돈은 나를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끌고 나를 지혜롭게 만든다. 돈은 나에게 응답하며 매 순간 나를 향해 있다. 부는 나의 삶을 환하게 밝혀준다. 부는 내가 누구인지 증명해주는 힘이다. 부는 나의 잠재력을 실현하게 해준다. 부는 나의 노력에 대한 보상으로 다가온다. 부는 내가 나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에너지이다. 부는 결핍이 아닌 충만함을 의미한다. 부는 내 삶의 무대를 넓히고 내가 세상에 줄 수 있는 선물을 늘려준다. 부는 내가 나누는 삶을 가능하게 해준다. 부는 나의 진심에 반응하며 내 삶을 유연하게 만든다. 부는 나의 선택이며 나의 일상이다. 부는 나의 파동으로 매일 자라고 있다. 부는 나의 오늘 안에 존재하며 지금 이 순간 흐르고 있다. 부는 나의 모든 행동에 반응하고 나의 에너지에 따라 춤춘다. 부는 내가 웃을 때 더욱 커지고 내가 사랑을 나눌수록 더욱 자란다. 부는 나를 위한 것이며 나의 경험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 부는 나를 지지하는 에너지로 나에게 영감을 준다. 부는 나의 창의성을 자극하고 나의 삶을 아름답게 만든다. 부는 나의 주변까지 변화시키며 나의 정신을 맑게 한다. 부는 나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나의 감정을 따뜻하게 안아준다. 기회는 숨겨지지 않고 이미 내 앞에 있다. 기회는 나를 향해 열린다. 기회는 내가 준비되었을 때 들어온다. 기회는 매일 다가오고 있으며 나의 감각과 함께 움직인다. 기회는 내 결심을 시험하지 않고 언제나 내 편이다. 기회는 내 안에서 자라며 내가 멈추지 않을 때 더욱 커진다. 기회는 내가 믿을 때 실현되며 내 안의 가능성을 자극한다. 기회는 매일 나를 통과하고 놓쳐도 다시 찾아온다. 기회는 매일 새롭고 내가 움직일 때 살아난다. 기회는 나의 직관을 믿고 내가 문을 열 때 나타난다. 기회는 내가 열망할수록 더욱 뚜렷해지며 내가 멈추지 않는 힘이다. 기회는 매 순간 리듬을 타고 나의 환경을 초월한다. 기회는 내가 진심일 때 반응하며 변장한 축복으로 다가온다. 기회는 내가 깨달을 준비가 되었을 때 나타나며 흐르는 물처럼 계속 온다. 당신의 삶은 이미 풍요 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현실이 응답합니다. 이제 당신은 돈 그 자체입니다. 편안하게 눈을 뜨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맞이하세요. 당신은 언제나 풍요롭고 아름답습니다.